안녕하세요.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김치찌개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만들 김치찌개는요, 정말 간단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저렇게 해도 되나? 다른 데서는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으려는데 뭐 얘는 이렇게만 해도 되나 싶을 테지만, 어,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만들면서 제가 왜 그렇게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을 할 테니까요. 일단은 먼저 만드는 것부터 보시죠. 김치찌개를 만들려면은 김치가 있어야겠죠. 근데 이제 김치를 얼마만큼 넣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감이 좀 없을 수가 있어요. 뭐 어디서는 뭐 60g 넣어라, 어디서는 뭐 몇 리터 넣어라 뭐 이러는데 사실 그게 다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면 이제 김치가 그 집마다 또 이제 브랜드마다 다 어차피 간이 다 다르잖아요. 어차피 간이 다르게 만들어져 있는 김치이기 때문에 똑같은 양을 넣어도 어떤 데서는 더 짜고 어떤 데서는 더 싱겁고 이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. 그냥 내가 평소에 이 김치를 먹으면 내가 간을 알잖아요. 그럼 대충 내가 그 집에서 먹던 그 양만큼, 그러니까 물 말아서 김치 먹을 때 밥 한 그릇 먹을 때 이 정도 1대1 정도로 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일단 넣고요. 그 다음에 물량도 또 이제 조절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대충 김치찌개 되면은 퍼먹을 그 국그릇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국그릇에 내가 이 정도는 먹겠다 싶은 정도로 물을 넣으세요. 이 정도 넣습니다. 넣고 끓이면 됩니다. 이거 뭐 이제 이렇게 하고 끓이면 돼요. 이러면 김치찌개입니다. 진짜로 이렇게 하고 먹으면 맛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만 하면 이제 조금 심심하니까 그래도 뭐 좀 단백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 참치 있으면 참치 넣으세요. 두부 있으면 두부 넣으시고, 돼지고기 있으면 돼지고기 넣으시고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처음 요리하시는 분들은 양 맞추는 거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양 맞추는 데는 이제 애초에 계량이 돼서 나온 요 참치만한 게 또 없죠. 참치 무조건 또 맛있기 때문에 처음 요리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돼지고기 이런 거를 사는 것도 이제 부담스러워 하시기 때문에 일단은 참치 넣습니다. 참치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야? 뭐 이렇게 기름에 뭘 하고 그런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좀 아쉬우니까 파 좀 넣겠습니다. 파, 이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, 뭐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꽤 많은 부분들이 이제 아마 도마나 칼 같은 것도 없으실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좀 끓이면 돼요. 얘는 왜 남겨뒀냐면요, 나중에 이 파가 좀 익으면은 색깔이 없어져가지고 좀 안 맛있어 보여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맨 마지막에 싱싱한 파란색 파를 넣으면 좀 있어 보이거든요. 그러려고 넣는 거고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데, 그 사이에 왜 이렇게 해도 김치찌개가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냥 김치찌개 레시피를 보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이렇게 김치를 볶습니다. 김치를 이제 볶는데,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, 크게. 뭐 더 맛있어지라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, 이미 맛있는 김치면 더 맛있어질 필요도 없고, 또 이제 그걸 볶는다고 이제 더 들인 수고에 비해서 돌아오는 리턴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애초에 그걸 왜 하냐면은, 그거는 이제 전문 요리점에서 대량의 김치를 갖다 조리하려고 할 때 이제 숨을 죽여가지고 한 번에 더 같은 그릇에 더 많이 담아가지고 더 빨리 조리를 하려고 이제 하는 거고요. 우리는 사실 큰 필요가 없으니까. 그리고 무슨 여기다가 뭐 간장을 넣느니 간마늘을 넣느니 뭘 넣느니 뭘 넣느니 하는데, 애초에 이미 김치가 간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좀 간이 좀 부족하다 그럼 김치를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. 거기다가 이제 뭐 나는 근데 취향이 보니까 간장을 한 숟갈 더 넣었을 때 맛있다. 이건 이제 각자가 알아서 이제 그때부터 좀 찾아가시면 되는 거고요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요리가 뭐 맛있는 것도 중요한데 얼마만큼이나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느냐, 그리고 이제 얼마만큼이나 간편하게 치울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이제 요리 식당에서 한 사람들은 맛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이제 팔아야 되니까. 근데 우리는 이제 먹고 살고 이제 치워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중요 우선순위가 조금 다르다. 얼마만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고 쉽게 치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걸 따지면 사실 그런 것들에서 오는 이득은 굉장히 작다. 이 정도면 충분히 지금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미 김치찌개 완성입니다. 그럴듯해 보이죠? 네, 굉장히 그럴듯하게 나왔습니다. 만약 이렇게 끓였는데 김치찌개 맛이 없다. 그러면은 그냥 그 김치가 맛이 없는 거예요. 아, 진짜 개맛있다.